아리야, 강남역 이 번 출구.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두 번째.
강남역 이 번 출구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리야, 경로 취소.
안내를 종료할게요.
자동차에서 공기계나 태블릿으로 티맵을 사용하거나 인터넷, 유튜브 등을 보려면 와이파이 연결을 위해 메인폰 핫스팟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핫스팟을 오래 하면 배터리 방전이 빨리 되거나 스마트폰이 꺼질 수도 있기 때문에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에 무제한 와이파이 존을 설치해 언제든지 와이파이를 연결해 공기계, 태블릿 등 아이티 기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리야, 강남역 이 번 출구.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두 번째.
준비할 것은 유심 장착이 가능한 엘티이 라우터와 통신사에서 발급한 유심칩이 필요합니다. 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만 육천 원에 엘티이 라우터를 구매하였으며 국내에서도 비슷한 제품이 판매되고 있으므로 자신의 상황에 맞춰 준비하시면 됩니다. 통신사 유심은 데이터 나눠쓰기 유심을 장착하였으며 데이터 나눠쓰기 또는 데이터 테더링 서비스는 현재 사용 중인 요금제에서 데이터를 나눠 쓰는 개념입니다. 서비스 신청 및 요금은 통신사별 이용 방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데이터 sharing이 안되고 자동차에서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면 알뜰폰에서 판매 중인 저렴한 요금제를 가입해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엘티이 라우터는 나노 유심보다 큰 사이즈를 지원하기 때문에 유심 어댑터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라우터는 오 볼트 유에스비 전원 공급으로 작동되며 자동차 유에스비 전원에 꽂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엘티이 라우터는 자동차뿐만 아니라 캠핑장이나 야외, 시골집 등 다양한 장소에서 휴대용 보조 배터리 등을 이용해 전원만 공급하면 언제든지 와이파이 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전원 연결 후 와이파이가 켜질 때까지는 약 일 분 십 초 정도 걸렸습니다.
여러 번 테스트해본 결과 약 일 분 십 초 전후로 인터넷 접속이 가능해서 차에 두고 사용하기에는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강남역 이 번 출구.
인터넷 연결 후 티맵도 잘 되었습니다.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라우터 구매 후 최초 와이파이 아이디, 비밀번호 등은 보안을 위해 변경하는 게 좋으며 사용 방법은 기기 설명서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강남역 이 번 출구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세팅이 끝나고 자동차에서 잘 되는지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자동차에서 공기계의 와이파이를 연결해 사용이 잘 되었으며 태블릿을 통해 유튜브나 넷플릭스도 잘 되었습니다. 참고로 유튜브 등 동영상 시청은 데이터를 많이 소진하고 영상 중간 끊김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화질 해상도를 낮추는 게 좋습니다.
아리야. 강남역 이 번 출구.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두 번째.
이상 자동차에 무료로 와이파이 존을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강남역 이 번 출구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리야.
감사합니다.
경로 취소.
안내를 종료할게요.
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가성비 좋은 무선 충전 공기주입기 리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한번 충전해 무선으로 자동차, 튜브, 공, 자전거, 오토바이 등 바람을 넣을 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격은 약 이만 원대에 구매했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본체와 C타입 충전선, 다양한 주입 밸브가 들어있습니다. 무게는 약 삼백팔십 그램으로 가볍고 배터리 용량은 사천 밀리암페어입니다. 디스플레이에 실시간으로 현재 충전된 공기압과 희망 공기압을 선택해 주입할 수 있으며 위에 바람을 넣을 수 있는 종류 등을 선택할 수 있어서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 전면부 오른쪽 동그란 아이콘을 눌러 원하는 압력 단위를 선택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희망 공기압을 맞춥니다. 본체에 유에스비 충전선을 연결하면 스마트폰 등을 충전할 수 있으며 전면부에 후레쉬 기능과 긴급 점멸 기능도 있기 때문에 야간에 긴급으로 사용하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왼쪽 버튼은 바람을 뺄 때 사용하는 버튼으로 실시간 공기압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압력만큼 바람을 뺄 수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에 주입 밸브를 연결한 뒤 전원 버튼을 눌러 바람을 넣으면 됩니다. 전 테스트를 위해 공기압을 사십을 맞추고 바람을 넣어 보겠습니다. 현재 공기압이 삼십칠인데 사십까지 올라가면 자동으로 멈춥니다. 테스트해본 결과 십팔 인치 타이어로 삼 기압 올리는데 약 일 분 십 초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놀이 할 때 사용할 튜브도 넣어봤는데 바람이 잘 들어가 휴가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동 소음은 크진 않지만 실내에서 사용할 때는 크게 느껴질 수 있으므로 가급적 외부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배터리는 타이어 네 짝, 튜브까지 테스트했을 때 처음과 동일하게 세 칸 그대로 있어서 한번 충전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타이어에 바람을 넣을 수 있는 무선 공기압 주입기 제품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구매한 무선 공기압 주입기는 백이십 와트의 고출력으로 작동하며 타이어, 볼 그리고 기타 풍선 제품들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공기를 주입할 수 있습니다. 무선 또는 유선을 옵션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저는 무선 제품으로 구매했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공기 주입기와 공이나 볼에 사용할 수 있는 커넥터, 충전선 그리고 사용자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작동 시 전면부에 있는 조명이 밝아져 야간 작업에도 편리합니다. 이 제품은 건타입으로 손에 쥐기 편리하며 크기가 작고 가벼워 휴대가 간편합니다. 그래서 이동 중에도 사용 환경에 맞춰 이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은 유에스비 전원을 이용하며 빨간불에서 녹색불로 변하면 충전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전면부에 있어 정확한 압력으로 물품이 팽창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원하는 공기 압력을 설정하면 일정 압력이 도달했을 때 자동으로 멈춥니다.
타이어 네 개의 바람을 넣었을 때 배터리 여유가 많아 자주 충전할 필요가 없어 편리했습니다. 실외에서 사용했을 때 소음은 크지 않았으며 원하는 압력에 도달했을 때 자동으로 작동을 멈춰 사용이 편리했습니다. 이 제품은 약 일만 원대에 판매 중인 제품이며 무선이기 때문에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접이식 대용량 왜건. 이 제품은 캠핑장이나 집, 사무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짐을 쉽게 옮길 수 있으며 실제로 사용해보니 사용이 매우 편리했습니다. 접이식 대용량 왜건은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바퀴가 앞에 달려있어서 짐을 싣고 운전하기 편리합니다. 앞바퀴를 고정할 수 있는 버튼이 있으며 핸들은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사용자의 편의에 맞게 조절할 수 있고 앞부분에는 페트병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있어요. 제품 무게는 약 육 점 이 킬로그램으로 가벼워서 휴대성도 좋고 최대 백 킬로그램까지 짐을 실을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쌀 약 이십 킬로그램을 실어서 테스트해봤는데 안정감 있게 움직이고 핸들이 자유자재로 꺾여서 운전이 편리했습니다. 짐을 싣고 움직이는 과정에서도 왜건이 흔들거림 없이 안정감 있게 움직여서 만족스러웠어요. 접이식 대용량 왜건은 집이나 이사, 캠핑 또는 다양한 장소에서 이용이 편리했습니다. 무게가 가볍고 접으면 자동차 트렁크 등에 쉽게 넣을 수 있어서 활용도가 많은 가성비 제품입니다.
방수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접을 때는 가운데 고리를 잡아당기거나 옆쪽을 살짝 올리면 쉽게 접을 수 있어요.
사천 밀리암페어 내장 배터리로 완전 충전 상태에서 약 삼십 분 동안 작동할 수 있습니다.